감사절로 우리가 떨어져 있으면서 가정마다 다른 모습들로 조금씩 예배했다면 다 나누지 못하고 다 누리지 못했을 감사인데, 생각하지 못했던 감사를 또 이것을 통해서 생각하게 되고, 감사가 풍성한 가운데 더 뜻깊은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잠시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에는 어떤 감사가 있습니까? 사실 제가 감사 편지도 하고 찬양도 하고 봉헌도 하고 큰일 났다, 오늘 이거 다 겹치는데 <laughs> 어떡하지 그랬는데, 감사 그러면 아름다운 가을 자연과 일상적인 것에 대한 감사가 있을 것이고, 우리 신앙, 우리 믿음에 대한 감사도 있을 것입니다. 모든 감사가 귀중하고 또 모든 감사가 아름답겠지만, 그런데 인생의 시간을 또 목회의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그래도 가장 오랫동안 마음에 남는 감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표현한 감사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든다면 이런 것들 있죠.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회사 생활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저를 겸손하게 하셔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남편이 아팠는데 하나님께서 아시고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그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신, 의사를 바라보고 다른 도움을 바라봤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 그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감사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또 의미 있는 일이지만, 우리가 어렵고 힘든 시간들을 보낼 때에 감사하기란 때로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렵고 힘든 때에도 감사할 수 있다면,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은 항상 감사하라, 언제나 감사하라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명령에 순종하고 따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더 자주, 어떻게 더 많이, 어떻게 더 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더 잘 감사하면서 살 수 있는 감사 시크릿 세 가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감사 시크릿은 기뻐하는 태도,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언제나 기뻐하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 항상 기쁜 일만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불편한 일, 슬픈 일, 부끄러운 일, 어려운 일, 힘든 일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우리 이미 먼저 이야기를 편지 가운데도 했었는데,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면, 환경이 우리의 전부라면 우리는 결코 항상 기뻐하면서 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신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환경 가운데 감사하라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결코 그렇게 살지 못할 것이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은 너희들의 환경이나 너희들의 상황이나 너희들의 감정에 따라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어떠한 태도, 어떠한 마음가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언제나 행복하게 느껴라 그런 말이 아니라 좋은 때든 나쁜 때든 감사하는 마음, 감사하는 태도를 가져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뻐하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요, 그래서 상황이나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I will, 나는 기뻐할 거야, joyful 할 거야. I will, 나는 행복할 거야, 나는 기뻐할 거야. 그리고 미국의 루즈벨트라는 대통령이 있죠. 가장 오랫동안 역사상 대통령을 가장 많이 재임했던 대통령. 그분이 몸이 아파요. 휠체어를 타고 다니셨어요. 그분의 아내였던 엘레나 루즈벨트 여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도 루즈벨트 대통령이 그렇게 훌륭하게 그렇게 여러 차례나 대통령을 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이 엘레나 루즈벨트 여사라는 대단히 훌륭한 와이프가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남겼어요. 내가 나를 불행하게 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무엇도 나를 불행하게 unhappy하게 할 수 없다. 여러분, 오늘은요, 주님이 주신 날입니다. 이 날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날이에요. 오늘 선데이라서요? 아니에요. 우리가 맞이하는 모든 날이, everyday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미리 I will, 내가 의지를 가지고 기뻐할 것이다. 내가 선포를 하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날이야. 나는 그러므로 기뻐할 것이야. 그렇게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만약에 우리가 감옥에 갇히는 상황에 처한다 해도 만약 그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얻을 수 있다면, 모든 상황 속에서 내가 예수님을 얻을 수 있다면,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기뻐하신다면, 그러면 나는 기뻐하고 그러면 나는 감사하리라, 그렇게 다짐하면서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태도를 가진다면 우리가 훨씬 더 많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안 좋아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는 태도, 기뻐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더 깊숙이, 더 크게, 더 넓게 보면 보이지 않던 감사의 제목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크리스찬이죠. 우리는 어떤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서 합쳐져서 선한 일을 이루고 말 것이야. 그것을 믿는다면 더욱더 우리는 상황에 상관없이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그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일에 감사하기를 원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하는 태도, 항상 기뻐하는 마음을 길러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감사 시크릿, 기도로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라, 기도로 계속 하나님과 사귀라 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두 번째 명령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입니다. 우리 친구들 막 궁금할 거예요. 아, 목사님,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죠? 24 hours, 7 days, non-stop prayer를 얘기하는 겁니까?
이 말씀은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학교도 가지 말고 직장도 가지 말고 기도만 해라, 기도만 해라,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더 정확한 뜻은 가능할 때마다 언제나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쉬지 말고라는 헬라어, 그릭에 보면은 이 뜻이 무슨 뜻인지 용법이 나와 있는데, 마른 기침을 계속하는 그때 사용하는 단어가 쉬지 말고요. <coughs> 목사님이 원하지 않는데 기침이 계속 나오는 일이 있잖아. 너희들도 있잖아. 그것처럼 그렇게 기도를 하라는 게, 때가 될 때마다 기도를 하는 거야. 가능하면 자주 자주 기도하는 거야. 가능하면 계속해서 계속해서 기도하라. 예를 들면 걱정이 생기면 걱정 가운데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걱정을 기도로 바꾸어서 하나님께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또 기쁜 일이 생기면 사람들한테만 자랑하지 말고 친구들한테만 이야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서 감사의 기도, 찬양의 기도로 올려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슬플 때도 기도하죠. 기쁠 때도 기도하죠. 감사할 때도 기도하죠. 어려울 때도 기도하는 거예요. 꼭 우리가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고 눈을 감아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 이런 일이 생겼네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 친구랑 좀 이렇게 일이 잘못해서 틀어졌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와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특권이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과 계속 relationship을 가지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당연하게 더 잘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항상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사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청년에게 들었던 간증이에요. 회사에 다니는 형제였는데 프로젝트가 있어서 너무 바빴던 거예요. 집에를 못 갔대요. 얘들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잡을 구해서 회사에 갔는데 너무 바빠서 집에를 못 갔어. 몇 주 동안 집에를 못 가는 일이 있었던 거야. 피곤하다, 힘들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청년은 뭘 생각했냐면요, 아, 나 그럼 언제 기도하지? 그걸 생각한 거예요. 큰일 났다. 나 회사에 계속 있네. 집에 못 가네? 언제 기도하지? 언제 묵상하지? 언제 말씀 보지? 얘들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거 진짜 있었던 일이야.
이 형제가 점심을 굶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시간에 기도하고 점심시간에 성경 보고 점심시간에 하나님과 교제했대요. 저는 이 친구를 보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포기할 수 없었으면 하나님과의 그 relationship을, 얼마나 기도가 중요했으면, 얼마나 주님이 생생하게 나와 같이 계신다는 게 느껴졌으면 그랬을까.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 다니엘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성극도 가서 보신 분들이 절반 정도 되실 텐데, 다니엘은요 그 나라의 총리였고요, 총리 중에서도 으뜸되는 총리였던 사람입니다. 다니엘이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다니엘이 시간이 남았을까요? 근데 성경이 뭐라 그러죠? 다니엘은 하루에 3번씩 창문을 예루살렘을 향해서 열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적어도 30분 1시간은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적어도. 다니엘이 내가 기도하는 시간 때문에 아이쿠 내가 연구를 더 못하는데, 아이쿠 내가 정책을 더 못 펴냈는데. 그런데 성경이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그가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았더니 감히 127개 도에서 다니엘보다 뛰어난 자가 없었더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지 할 수 있는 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수시로 잠깐 잠깐이라도 꼭 격식을 갖추지 않아도 되니까 하나님 아시는 것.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더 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으로 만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사 시크릿, 모든 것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 세 번째 감사의 비법은 18절 말씀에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경은 우리가 항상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이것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니까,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니까 너희는 감사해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우리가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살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우리는 꼭 그렇게 해야만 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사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기를 원하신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더 잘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때, 우리가 기억할 때, 아, 우리는 더 잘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시는 분. 감사에는 어떤 유익, 어떤 베네핏이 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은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응답하시는 것. 둘째로 또한 하나님께서는 감사하는 사람을, 그 사람을 찾아서 쓰세요. 감사하는 사람을 쓰시는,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을 쓰는 게 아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감사의 제목들을 주십니다. 더 많은 감사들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감사가 우리 하나님을 감동시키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의 찬양, 감사의 편지, 감사의 과일 봉헌 보면서 우리 마음이 감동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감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어서 하나님이 이런 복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렇게나 감사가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언제나 항상 감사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나와 우리 패밀리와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성도님들 몇 번 부탁드렸었는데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라도 오늘 말씀을 프린트해서 우리 자녀들이나 우리가 생활하면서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야, 이거 외워라, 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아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붙여놓고 적어놓으면요, 평생 안 잊혀집니다. 제가 돌아보니까 그래요. 저 화장실에도 이렇게 말씀이 있었거든요. 황수관 교수님 돌아가셨지만 그분의 감사를 이렇게 하면서 감사 편지 적혀있던 게 기억이 나고, 제 방 거실에는, 저희 집 거실에는 내 양떼를 부지런히 살피며 내 양떼의 마음을 두고 내 소떼를 부지런히 살피라. 거실의 한켠에는 이렇게 예수님 목자 이렇게 옛날에 그 슬라이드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 나무 위에 그림 그려져 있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잊어먹으라 그래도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식탁 위에는, 안방에는, 내 방 책상에는 외우라고 누구도 시킨 적이 없어요. 이게 그냥 심심하고 앉아서 가만히 할 일 없으면 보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어느 위치에 어느 그림과 함께 어떤 한자와 함께 이런 말씀이 적혀 있었다라는 것이 평생 잊어먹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찬양을 통해서 감사하고 헌금을 통해서 감사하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감사를 하나님께 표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감정적으로는 잘 안 된다 할지라도 감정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것이 내게 좋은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믿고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감사가 습관이 되고 감사가 내 삶의 방식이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순종한, 그렇게 감사한 저와 여러분을 반드시 축복하시고 반드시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감사를 잠깐 동영상 보면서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예, 우리 잠깐 한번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1948년 10월입니다. 좌익과 우익의 이념 갈등이 폭발하며 벌어진 여순 반란 사건. 무자비한 그 혼란의 시기에 공산주의를 따르지 않고 예수님 신앙을 따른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한 두 형제가 있습니다. 손동인, 손동신. 폭동이 진압된 뒤 체포된 두 아들을 죽인 범인, 사형 선고를 받은 안재선, 그를 탄원하여 구해내고 심지어 두 아들을 살해한 그를 양아들로 삼은 두 형제의 아버지, 그분이 바로 손양원 목사입니다. 손 목사님이 두 아들의 장례식 때에 하나님께 9가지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을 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허다한 많은 성도 중에서 이런 보배를 나에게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 가장 귀한 맏아들과 둘째 아들을 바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아들의 순교도 귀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이 함께 순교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고서 누워 생을 마감해도 복이라 하였는데 전도하다 총살 순교당했으니 더욱 감사합니다. 미국 가려고 준비하던 아들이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더욱 감사합니다. 내 아들을 죽인 원수를 회개시켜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 아들의 순교의 열매로서 무수한 천국의 열매가 생길 것을 믿으면서 감사합니다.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예, 감사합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손 목사님이 아들 장례식에 모인 조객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이 시간에 무슨 답사를 하고 무슨 인사를 하겠습니까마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몇몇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 감사의 제목을 그 funeral service 하는데 올려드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리고 심지어 이날 손양원 목사님께서는 이 장례 행렬 맨 앞에서 이런 찬양을 부르면서 가셨다고 합니다. 아마 지금 찬송가 610장 같아요. 고생과 수고가 다 지난 후, 후렴에 이런 찬양 가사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지금 자기 첫째 아들하고 둘째 아들이 죽어가지고 관에 실어서 지금 가고 있는데 그 상여 앞에서 두 아들 죽은 아버지가 영광일세, 영광일세, 내가 누릴 영광일세, 그 찬송 부르면서 가셔서 예배드리고 아들 묻고, 장례식 마치고는 이게 여수에 가면은 애양원 그 손 목사님 기념관에 가면 있습니다. 그 헌금 봉투가 있어요. 그 적으신 손 목사님. 두 아들의 순교를 감사하며 1만 원 손양원 목사 이렇게 적혀 있는 헌금 봉투가 남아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 10,000원이 얼마나 되는지 지금 잘 짐작을 못하는데요. 당시 목사님 사례비가 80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80불을 버셨다면 그분은 10,000불을 드리신 거예요.
사형 선고받았던 아까 그 공산당원 안재선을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우리 피해자 가족이니까 우리가 용서하고 우리가 개화시키겠다. 그래서 아들 삼고는 성을 바꿔서 손양원 목사님이니까 안재선 하지 말고 너는 이제부터 손재선이다. 그래가지고 아들 삼고 이분이 목사님이 됐습니다. 아시죠? 애양원 그 나병 환자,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목사님 그렇게 사시다 6.25 전쟁 때 9월에 돌아가셨습니다. 40대 숱한 어려움 속에서 일제치하 속에서 감옥에도 갇히시고 그 속에서 신학 공부하시고 전도사로 목사로 계시다. 하나님께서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면서 살았던 이 손양원 목사님 얼마나 축복하셨는가. 여러분, 이 손양원 목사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랑의 원자탄입니다. Atomic bomb. 이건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atomic bomb인데 어떤 atomic bomb예요? 사랑의. 왜 그렇습니까? 이분은 한 사람인데. 여러분, 원자탄은요, 한 발이면 시티 하나가 없어집니다. 하나의 나라가 없어집니다. 이거를 반대로 이렇게 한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이분은 한 분인데 한 도시와 맞먹고 한 나라와 맞먹을 만큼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그런 감사하는 분이었구나. 그런 놀라운 감사를 드린 분이었구나. 인종과 교파를 초월해서 오늘도 한국의 저 전라도 지방을 가면은 성지순례로 꼭 꼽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세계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감동을 받아요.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이 손양원 목사님의 이 감사의 상은 아직도 끝나지 않고 계속 올려드려지고 있구나. 왜? 그분의 영향력이 계속 가고 있으니까. 오늘도 가고 우리 후손도 또 영향을 받아서 아, 우리도 감사해야지. 아, 우리도 감사해야지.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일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감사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한 사람의 감사라도 그 감사를 통해서 얼마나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선한 영향력들이 이루어지는가. 얼마나 다함이 없는 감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상급되도록, 끝없는 축복되도록, 그러니 항상 감사하라. 그러지 않으시는가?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일에 항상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하나님의 좋으신 뜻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범죄한 저희들은 스스로가 잘난 줄 압니다. 그리고 잘 감사할 줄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감사의 절기를 주시고 오늘도 바르고 마땅한 삶을 살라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한 일이 있어서 감사해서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감사해라. 그것이 너희들에게 제일 좋은 일이다. 말씀하신 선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가 있어야 감사하는 세상 사람과 똑같은 감사가 아니라 상황을 넘어서 기뻐하는 마음과 태도로 항상 감사할 수 있는 크리스찬인 저희들 되게 해 주세요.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고 다 감사하고 더 사랑하고 다 사랑하고 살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